날씨 미쳤다. 님은 참 좋은 나라 태어나셨군.
다. 와, view 미쳤다. 대박.
나중에 내가 고기 맛있는
숭덩 숭덩.
실이 최고야? 네. 근데 이게 약하구나. 저거.
짠. 전 여기서 할게요. 짠.
선글라스 안 갖고 왔어? 갖고 왔어.
요걸 여는 거야, 이렇게. 열고.
오씨, 오예! 멀리도 간다. 얼른 잡아줘야지.
조심해요, 조심해요.
연습 많이 해야 돼. 그렇지.
오, 잘한다.
가자. 이렇게 해서 뿌리는 거야. 네가 잡으면 대박이야.
들어가서 살짝 살짝 하면서 어. 살짝 살짝 하면서 갈리는지 무게를 봐야 돼.
줄까 말까.
알려달라고. 내가 채비하고.
어, 다시 옆으로 돌려고.
전화번호라도 주셔야 나중에 밥 사드려요. 이게 서로 혼자 저기. 때문에 머리.
아, 근데 많이 긴다, 길다.
이 모자가 너무 긴데?
어 여기 하나 빠졌다.
초 진짜 많다.
아 이쁘다. 불 와 이쁘다. 어, 꺼야지. 축하합니다. 상큼하지.
음.
멋지.
아니요.
뭐 뽀뽀 한번 하던가.
뽀뽀 한번 하래. 싫어. 주둥이 박치기. 음. 뭐야 왜 왜?
가족끼리 하는 거 아니에요?
어 깜짝이야.
이게 지금 몇 개예요?
육십다섯 개에다가 모찌가 여섯 개.
이거 나눠가지고 저 가위바위보가 따먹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잘 땄어.
좀 따네.
가위바위보 잘하는데?
아, 그냥 이렇게 하나씩 이기냐?
나도 약속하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많이 쌓이고 있어.
가위바위보!
다 따와, 다 따와.
가위바위보! 아이고!
오, 또 땄어, 또 땄어.
선수 교체. 자기 화이팅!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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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위바위보!
그렇지!
얼마 안 남았어.
가위바위보!
이와.
이십 개, 이십 개.
와, 등장.
내일 카드가 너무 꽃게 색깔 좀 봐. 너무 이쁘다. 이거 틀은 거야? 어.